네, 안녕하세요. 향로봉농원입니다. 네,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고추 모종을 이제 해야 되는데요. 올해는 그렇게 정확하게 몇 주를 했는지는 한 7,000주 정도 이렇게 한 것 같은데, 원래는 이번 주에 제가 내려와서 고추 가식을 하려고 했었는데, 저희 아버지하고 어머니께서 저를 기다리지 않으시고 바로 그냥 이틀에 걸쳐서 이렇게 고추 가식을 이미 다 해 놓으셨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특별하게 할 일은 없는데, 가식하는 그런 모습도 좀 그런 촬영을 좀 하려고 했었는데 좀 아쉽긴 한데, 예. 지난번에 말씀드린 작년에도 마찬가지로 요맘때 가식하는 거를 이제 했었는데, 여기 잘록병이, 여기 지금 잘록병이 좀 걸린 것 같네요. 이게 잘록병이라고 해가지고 고추 모종이 요 지상부, 그러니까 잘록하게, 예, 말라 죽는 걸 이제 잘록병이라고 하는데, 제가 뭐 전문적이지 않다 보니까 잘록병이 왜 걸리는지 그런 건 좀 더 좀 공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고추 모종을 기르는데 이제 가장 큰 거는, 큰 요소는 이제 온도하고, 습도, 그리고 이 햇빛 왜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하죠. 그래서 아침 한 10시 정도 되면은 이렇게 저 보온 부직포 요거를 지금 이제 좀 열어두고, 그리고 요 비닐까지도 좀 열어주어서 온도를 좀 올려줬다가, 그렇죠. 강원도 지방 이쪽에 지금 3월 초순에는 이제 겨울에도 그래도 영하까지는 아니지만은 영하 근처로 다 내려가서 상당히 이 비닐하우스가 이게 좀 작은 규모라 밤에도 이제 온도가 좀 많이 좀 내려갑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바닥에 고추모종 기른 이 바닥에도 이렇게 지금 현재 따뜻하게 지금 그게 들어와 있어요. 열선이 들어와 있어 가지고 밤에도 한 12에서 한 15도 정도 이렇게 좀 유지되도록 이렇게 지금 관리를 해주고 있고, 예.
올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녹광고추하고 청양고추 이런 쪽으로 다 좀 이렇게 좀 할 건데, 올해는 제가 보기에 지금 고추 모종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. 여기 잎끝이 이제 마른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하고 아버지 두 분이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좀 급해가지고 이렇게 하셨는지 아니면은 이 조건이 잘 안 맞아서 그러는 건지 지금 그렇게 잘록병 걸린 게 그래도 드문드문 이렇게 보입니다. 네, 다른 쪽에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. 예, 반대편에 지금 와서 봤는데 지금 가식을 한 지가 화요일까지 했으니까 수, 목, 금, 토 한 4일 해제, 한 5일 정도? 예, 이렇게 지금 지난 모종 상태입니다. 저희 뭐 예전에는 한 2만 준 정도 이렇게 고추 모종을 하고 했었는데, 지금 이제 부모님께서 이제 연세도 많으시고 그래서 고추 같은 경우에 한 4,000주 정도? 이 정도까지만 해야지만이, 예, 그래도 두 분이, 그 다음에 주말에 이제 저희가 가끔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고추 수확할 때, 홍고추 수확할 때 도와드리고 하기 때문에 그 정도 규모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또 한쪽에 보니까, 예, 마찬가지로 좀 이파리가 좀 말라붙은 그런 것들이 좀 가끔 저의 눈에 띄네요. 이 고추 모종을 가식하는 거는 이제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, 이런 포트 트레이가 아니라 그냥 모판에다가 흙뿌리기를, 씨앗을 흙뿌리기 해가지고 요 모종을 기른 다음에 요 모종이 떡잎이 이렇게 4개 정도, 그리고 전체 길이가 한 5 내지 한 6cm 정도 이렇게 되었을 때, 이런 둘, 넷, 여섯, 36구 요 포트 트레이에다가 이렇게 옮겨 심는 걸 이제 가식이라고 하는데, 이렇게 이제 흙 뿌리게 해가지고서 심게 되면은 뿌리가 이렇게 가식을 할 때 나오기 때문에 이 옮겨 심었을 때 뿌리에 충격이 갈 그런 우려가 있고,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고추 모종을 뜯어서 했는데 하나씩 심어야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약간 번거로운 그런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지 않고 209에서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요거보다 좀 작은, 상당히 작은 그런 트레이에, 포트 트레이에다가 씨앗을 하나씩 파종을 해가지고서 이렇게 큰 이 정도 되는 규모로다가 거기에서 모종을 기른 다음에 그 작은 트레이를 바로 이렇게 큰 트레이에 있는 그 흙 뿌리의 흙이 담겨져 있는 채로 해가지고서 바로 이런 쪽에다가 옮겨 심게 되면은 뿌리가 공기 중에 노출되는 일 없이 바로 옮겨 심을 수가 있어서 뿌리의 충격이 좀 덜 합니다. 저 같은 경우 나중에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런 방식도 한번 고려를 해보려고 하는데, 저희 부모님께서는 계속 기존에 하던 그 방식을 이제 고려를 하고 계십니다. 일단은 올해 준비한 게 녹광하고 청양고추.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 한 7월, 8월 그때 풋고추를 해가지고서 농협 공판장을 통해 가지고 가락동 쪽으로다가 이제 올리기 때문에 하루에 한 4개, 4박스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올리는, 그렇게 하게 하시게 되면 그래도 청양고추 같은 경우에 좀 꽤 그래도 값이 나가는 경우에는 괜찮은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요. 지금 고추 모종이 여기 한 5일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는데, 나중에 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그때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좀 싱싱하게 잘 자라기를 바라겠습니다. 일단은 올해 제가 가식을 안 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정이 있다 보니까 일정이 있어서 부모님께서 이제 먼저 하셨는데, 지금 현재 온도가 요 온상 내부 온도가 23도, 23도. 밤 되면 이제 좀 약간 좀 더 떨어질 텐데, 습도가 지금 정확하게 습도계는 좀 망가진 것 같고요. 네.
초기에는 물을 줄 때 이렇게 좀 가느다란 노즐로다가 해가지고 요 모종이 해를 입지 않도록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물을 좀 뿌려주고요. 예, 다음번에 좀 자세하게 해가지고 고추 모종 자라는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은 고추 모종을 제가 가식을 안 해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, 예, 아, 여기에 있네. 요거는 좀 약간 좀 다른 호박이라든가 그런 데 쓰는 그런 포트 트레이인데, 둘, 넷, 팔, 요게 100 몇 개인데, 요거보다 좀 약간 작은 그런 포트 트레이가 있습니다. 깊이도 요거 대비해서 좀 이렇게 좀 깊진 않고 한 작은 정도 209 트레이, 거기에다가 씨앗을 하나씩 넣어가지고 통째로 뽑아서 아까 그 36구 트레이에다가 바로 옮겨 심기만 하면 되는, 그렇게 가식을 하게 되면 더 좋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은 일단은 고추 모종 가식한 지 5일 정도 지난 모종을 한번 살펴봤고요. 다음번에는 좀 더 잘 자란 그런 고추 모종 그런 걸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. 네, 향로봉 농원이었습니다.